사월 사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네게 범죄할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 서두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오늘도 아주 귀한 말씀이죠. 앞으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내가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여섯 개 족속이 있거든요. 헷 족속, 히위 족속, 가나안 족속, 여부스 족속, 뭐 여섯 개 족속. 오늘날로 말하면 뭐 나라의 개념은 아니고요. 하여튼 그 가나안 땅에는 지금 여섯 개의 족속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이 저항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이 왕벌을 통해서, 진짜 실제로 벌은 아니겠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저들을 다 쫓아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벌이 막 벌떼가 쫓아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도망가야죠. 아, 뭐 맞서서 싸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도 막 벌이 오면은 무서워요. 어디로 막 올지 몰라서. 일단은 막 숨고 도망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가나안 땅에 앞으로 도달하게 되면 거기에 있는 족속들을 쫓아내어준다 이거예요. 아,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예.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십구 절 말씀을 제가 볼게요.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예? 이게 뭐냐면 뭐 여기에 보니까 들짐승들이 그들이 다 쫓아내면 거기에 들짐승들이 계속해서 가득 차서 그 땅이 황폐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조금씩 쫓아낸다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왜 한꺼번에 거기에 있는 모든 여섯 개 족속들을 싹 몰아내어 주면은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아무도 없으면은 그곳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면 될 터인데 하나님은 일 년 안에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일 년 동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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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적들을 쫓아나게 주시겠다. 자, 뭐 일 년 정도면 못 기다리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고 반드시 하나님은 왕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자가 분명히 쫓아내 주신다고 했으니까 그것만 믿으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들의 광야에서 있었던 최종적인 시간은 사십 년인데 그까지 뭐 일 년이야 못 기다리겠습니까? 여러분, 기다릴 수 있지 않겠어요? 조금씩 조금씩 예? 땅을 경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들짐승들로 인한 피해를 줄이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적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적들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적들을 남겨놓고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지 안 섬기는지 하나님이 저들을 또 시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날에도 이렇게 적용을 해봅니다. 우리가 기도해 보면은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다 해결해 주시옵소서. 다 해결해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빨리. 다도 중요하지만 빨리 해결해 주시옵소서.
빨리 이 모든 문제를 빨리 다 해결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런 기도 많이 해요. 하나님 빨리, 어, 속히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셔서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할 때도 보면은 하나님, 저 사람이 빨리 하나님을 믿고 빨리 구원을 받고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빨리, 속히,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응답이 내 생각과 다르거든요. 빨리도 아니고 아주 서서히, 그리고 한꺼번에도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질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어떤 때는 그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길어. 아주 길어. 내가 먼저 지쳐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내가 기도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내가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이제는 안 되나 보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먼저 기도가 그치고, 내가 먼저 잊어버리고, 내가 먼저 하나님을 확신하지 않고, 하나님은 쫓아내어 주겠다라고 이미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언약은 틀림이 없는 것 아닙니까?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그랬으면은 그 도움의 손길을 우리는 죽는 순간까지 믿고 확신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그랬어. 지켜주신다 그랬어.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어주신다 그랬어. 그러면 끝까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어떨 때는 더디 오게 되고 내 생각과는 다른 방법으로 임하게 되고, 그러니까 흔들리는 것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있는데 내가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변하는 것이에요. 내가 먼저 잊어버리는 것이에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떠나는 것, 여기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만 잘 지켜 행하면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가나안 땅에서 완벽하게 평안하게 모든 족속들을 물리치면서 살아갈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나중에 결과로 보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게 됩니다. 저들을 다 쫓아내지도 못했고, 그리고 저들이 믿었던 그런 다른 신들, 우상들을 저들이 조금씩 조금씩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절대로 다른 신들이 믿는, 응? 그런 신들과 언약하지도 말고 저들이 섬기는 어떤 그런 우상들도 절대로 너희들은 믿지 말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것만 너희들이 지키면은 내 언약은, 내 약속은 틀림이 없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는 속히 응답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지금 서서히 해주겠다고 하는 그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흔들리게 되는 것 아닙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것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다렸던 그 시간들은 그것이 아무리 오랫동안 진행되어 있었을지라도 그것은 계속해서 응답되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이에요. 내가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을 확신했던 것, 이것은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그 사실이에요. 느리게 올 수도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참 더 느리게 올 수 있습니다. 아니, 그것이 오히려 더 유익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다 해주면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또 다른 것을 생각하고 다른 것에 관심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시간, 가장 좋은 환경 속에서 응답하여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결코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역시 결코 서둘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약속 믿고 기다리세요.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습니다. 기다리셔야 돼요. 또 기다리셔야 돼요. 그 인내의 시간을 우리가 잘 넘겨야 된다고는 사실이죠. 먼저 움직이지 마시고, 먼저 잊어버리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을 떠나지 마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오직 그분만 신뢰하고 오직 그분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서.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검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이 시간은 오늘 다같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은혜 받고 하루를 출발하니 오늘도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행복하게 기쁨 가운데 잘 살게 될 줄로 믿사오니 아무것도 우리는 염려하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를 보호하여 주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를 인도하여 주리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 우리는 한 번도 의심하지 말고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임을 믿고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포기하고, 내가 먼저 마음이 변하고, 내가 먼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가 먼저 기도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잘못된 삶을 살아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가장 좋은 환경의 시간에 우리 하나님이 응답해 주심을 믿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오늘도 저들의 직장과 사업과 가정과 학교와 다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